거짓말을 알아챌 수 있는가? 누군가가 당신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매우 짜증날 것이다. 거짓말을 탐지할 방법이 없어 보이기도 한다. 하지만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은 거짓말을 알아챌 수 있는 방법과 기술이 있다고 한다. 우선 미묘함에 대해 알아야 한다. 즉, 보디랭귀지를 읽고 분석할 수 있어야 한다. 방법을 알고 도 못할지도 모르지만 의사소통의 상당 부분은 말이 아닌 표현하는 방식에 담겨져 있다. 그렇기에 보디랭귀지는 화려한 수사보다도 훨씬 더 중요하다. 오늘은 어떻게 거짓 말을 알아챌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자. 결국 보디랭귀지는 우리 모두가 이해해야 할 언어이다. 거짓말의 기본. 우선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의심되는 사람을 연구해야 한다. 집중해서 적어도 몇 분 동안은 조용히 분석하자. 특히 그들이 편안함을 가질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해 특별히 주의 깊게 관찰하자. 또한 자세, 표현 그리고 맥락에 주목하자. 관찰하기. 누군가가 거짓말을 하고 있을 때 눈은 많은 중요한 정보를 줄 수 있는 유일한 신체 부위는 아니다. 마찬가지로 거짓을 말하는 사람의 눈은 당신에게 더 많은 정보를 줄 수 있다. 요령은 때때로 이러한 신호들이 식별하기 복잡하다는 것이다. 사실 많은 사람들은 이미 신체 신호를 덮는 속임수를 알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이들의 정직함을 믿을 수도 있다. 대화 중 자연스럽고 정직한 행동은 몇 초 동안 눈을 들여다보고 나서 몇 초 동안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렸다가 다시 눈을 들여다보는 것이다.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무언가를 말하면서 당신의 시선을 붙잡는 사람을 의심하자. 또 중요한 말을 하고 있을 때 즉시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리는 사람들을 조심하라. 자세. 긴장된 행동은 누군가의 자세에서 바로 드러난다. 게다가 만약 대화를 하고 있는 누군가가 발이나 몸을 당신으로부터 멀리 향하고 있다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 이 행동은 보통 불편하다고 느끼거나 대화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있거나 심지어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는 것을 의미한다. 만약 그렇다면 대화를 끊고 보내주는 것이 좋다. 손과 팔. 만약 어떤 사람이 팔과 손이 당신의 시야에 있다면 그 사람은 대화를 할 준비가 되어 있고 관심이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팔과 손을 뒤로 숨긴다면 무언가를 숨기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다. 어떻게 전화를 받는지에도 주목하자. 혹시 등을 돌리고 다른 곳으로 가는가? 만약 그렇다면 의심을 시작하자. 왜냐하면 그것은 가짜 미소를 짓는 것과 같기 때문이다. 거짓말을 알아챌 수 있는 신호. 전반적으로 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패턴과 신호가 있다. 이를 알면 나중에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눌 때 더 주의 깊게 관찰하게 될 것이고 과연 이 방법이 사실인지 직접 확인하게 될 것이다. 첫째, 거짓말쟁이는 비정상적으로 행동한다. 둘째로, 우리는 보통 그 사람이 하던 말을 종종 멈추거나 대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 거짓말을 하는 것이다. 질문이 무엇이었는지 계속해서 다시 물어본다면 거짓말을 하는 것일 수도 있다.
입술을 깨무는 것 또한 하나의 신호일 수 있다. 질문을 회피한다면 거짓말을 준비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세부사항에 대한 대답을 하지 않는 경우도 그렇다. 만약 협조적이지 않고 태도가 부정적이면 거짓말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더욱이 동공이 확장되어 목소리가 평소보다 높아져 있다면 이는 매우 명백한 거짓말의 신호다. 누구나 거짓말을 한다. 세상을 살면서 누구든 한 번은 거짓말을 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반드시 누군가를 우롱하려는 의미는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자. 모두가 정직함을 원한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오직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개인적으로 불쾌감을 느끼거나 상처를 입지 않고 진정으로 진실을 받아들일 수 있다. 만약 남편이 당신이 입고 있는 청바지가 당신을 뚱뚱해 보이게 만든다고 말하거나 당신의 아내가 오르가슴을 느끼는 척 한다고 솔직하게 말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완전한 정직함을 지키는 일은 쉽지 않으며 항상 최선의 선택이지도 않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거짓말을 더 많이 하고 그중 많은 사람들은 분명히 나쁜 짓을 하고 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유의해야 한다. 훌륭한 거짓말쟁이는 깨우친 능력들로 거짓을 잘 숨긴다. 실제로 의사소통의 모호함을 가지고 장난을 치고 정보를 왜곡하고 세부 사항을 숨긴다. 어느 쪽이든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 데는 확실한 이유가 있다. 결과가 두렵다. 책임을 지기 싫다. 사랑하는 사람을 해치고 싶지 않다. 쪽팔리기 싫다. 남을 기만하고 싶다. 이렇듯 거짓말과 거짓말쟁이에도 여러 종류가 있다. 이제 거짓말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되었으니 위에서 언급된 신호에 주의를 기울여 거짓말을 알아챌 수 있도록 하자.